일상 속 작은 공간, 엘리베이터. 하지만 그 안에서 위급 상황이 발생한다면 당신의 생명을 지켜줄 통로는 단 하나입니다. 코어전기통신. 코어전기통신은 오랜 기간 한 길을 걸어온 승강기 비상통화장치 전문기업으로 국내 전 지역의 승강기에 정확하고 안전한 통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비상시 바로 연결되는 양방향 통화 시스템, 정전 시에도 작동하는 자체 백업 전원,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직관적 인터페이스까지 오십 년 기술의 코맥스 제품을 취급하고 있어 안심하고 맡길 수 있습니다. 빠른 설치, 철저한 유지보수, 이십사 시간 고객 대응. 우리는 언제나 사용자 중심을 먼저 생각합니다. 승강기의 안전, 당신의 생명과 직결됩니다. 믿을 수 있는 선택. 코어전기통신과 함께하세요. 코어전기통신.